자, 언론계로 한번 가볼까요?
언론계는 뭐 저 술의 대가들이 즐비했었죠.
예. 좀 많죠?
예, 요즘은 많이 이제 술을 안 먹는다고 합니다.
요즘 잘, 이제 기회도 없고 스스로들 절제하더라고.
예. 지금 예전에 대전에 있다가 지금 서울로 간 내일신문의 김종필 본부장, 예?
음, 본부장. 예. 예.
이 사람은 검찰에서 인정하는 실력자입니다.
어, 검찰에서?
예, 이 검찰하고 검사들하고 술을 먹을 때는 이분이 이제 대화도 조곤조곤하고 조용하게 예의 범절을 지키면서 끝까지 자리를 지킵니다.
예. 음. 이분 조근조근하신 분이요. 네. 네.
이분은 중간에 안 갑니다.
야, 야.
그래서 폭탄주 삼십 잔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크, 야.
이분도.
검찰들도 야, 이, 이 친구 이거 가나 안 가나 보자 하고 계속 먹는데 안 도망가는구만.
술의 양으로 양띠기로 따지면은 예전에는 동아일보 이기진 충청 취재본부장도 빼놓을 수는 없는데,
이기진. 아, 이분은 술 먹으면서 이벤트를 좀 많이 하시는 스타일이야.
그렇죠. 예, 맞습니다.
재미가 있어. 어, 재미는 있어.
그래서 이분은 한 자리에서 오래 먹는 스타일이 아니라 차수 변경을 좋아해요. 그러니까 잘 이게 차수를 변경을 하는 거예요.
먹다가도 난 옮겨.
아, 아, 그래서 이분하고 먹으면 돈도 많이 들고
<laughs> 자기 판을 다시 깔아야 되니까.
다시 또 다시 시작을 해야 되니까 먹던 데서 계속 먹으면은.
음,
근데 어쨌든 요즘은 이제 조금 술 실력이 많이 줄었죠.
자제하죠.
이제 그래서 조금만 먹어도 빨리 채고.
그렇지. 예. 사십 대 기자들 시작이지 뭐.
근데 자주 먹어.
예. 자주 먹어요, 요즘도.
자주 먹으니까 양, 총량으로는 대단한 겁니다.
총 양띠기로?
예.
<laughs> 양띠기.
그 다음에 그, 아, 지, 그렇죠.
진이네, 진.
그 다음에는 그 대전, 예, 대전 문화방송의 그 서주석 전 보도국장이죠.
진선배, 진이. 전설의 또 서주석이다. 예.
한때는 이 장주, 배주, 이걸 돌려서 개발해가지고 이 손이 한 바퀴 돌아가서 이, 이걸 먹,
아. <laughs> 아, 이 친구 이런 거 잘했지.
예, 예, 예.
<laughs> 이거.
그래서 이게 손이 돌아갑니다, 이게.
네. 아, 이걸 한 바퀴 싹 돌려서.
예, 그 우리는 안 되는데, 예, 그래서 여기도 한 이십 잔 이상을 마신다고 평이 나 있고, 또 지금은 퇴직을 했는데 대전 엠비씨의 서영석 대-, 전 엠비씨 국장도 예, 폭탄주 문화에서는 빼놓을 수 없는 인물이죠.
참 유연해. 유연해. 예. 아. 아, 서영수 국장. 이분도 술 양은 센데, 이제 이분이 보면은, 그러니까는 뭘 술 드시면서 자꾸 전화를 해, 여기저기.
선은 못 되죠. 선. 판을 키우죠.
<laughs> 막 그래서 처음 시, <laughs>
그래서 처음에 만날 때는 셋이 만났는데 나중에 끝날 때 보면 한 열 명 가까이 돼요.
그러니까는. 그러면은, 아, 이게 또 아주 늦, 늦게 온 사람은 시작한다고 하고 먼저 먹은 사람은 힘들어요.
그래서 예, 나중에 나오겠지만 이상민 국회의원이 또 요런 케이스입니다.
<laughs> 상민이 선배도 그러시네.
예, 빵을 엄청 키웁니다.
<laughs> 방귀.
예, 그래서 처음에 술 산다고 한 사람은 만약에 한 예상을 한 십만 원 예상했는데 나중에 뭐 칠, 팔십 나오는 거예요.
<laughs> 너무 많이 가면 안 돼.
예를 들면은.
그 정도?
아, 또 그래요?
예. 그 정도. 아무튼 폭탄 술을 잘 드시는 분들 그래도 이름이 리스트는 올라옵니다. 올라오는 분이에요, 다들.
그리고 그 중도일보 출신이죠.
네.
전 이제 충청신문의 전무도 지낸 최상수, 오죽하면 최상술이라고 뭐
지금, 지금, 아, 이분. 예, 최, 저는 잘 알죠.
같이 근무를 해보셔서 잘 아실 겁니다. 이분은 술에 예전에, 지금은 이제 그, 지금은 뭐 그렇게 많이 약했죠.
예. 많이 약해졌어요, 이분은. 예.
술의 횟수와 양으로는 이분도 따라올 자가 별로 없습니다.
음. 이분도 보면은 해가 뉘엿뉘엿해지면은 반짝반짝 하시는 분이야.
이분은 이제 개성이 강해서 술자리에서 마음에 들지 않으면은 아주 그냥 분위기가 쏴합니다. 쏴하게 만드는 또 그런 것도 있습니다.
아, 근데 마음에 드는 친구들하고 먹으면 얼마나 재밌게 또 잘 드시는지 몰라요.
아주 그냥 뭐 또 술 주저, 이 주석에서 말 한번 잘못하면 말꼬리 잡히면은 힘듭니다.
음. 그럼. 걷다가, <laughs> 걷다가, 걷다가, 아이, 왜 좋은 점이 얼마나 많은데, 이 형하고 먹으면은 주법도 다시 또 알려주고, 이분도 주법을 많이 하시더라고.
아, 많이 알죠.
예, 주법에서 뭐 진짜 장권, 병권 다 이 상무님한테 배웠나 <laughs> 어디서 했나. 아무튼 재미있으신 분이야. 예, 술 대가에 또 들어가야지.
그리고 이제
빼, 빼면 아, 아쉬울 뿐이고.
예, 그 송명학 중도일보 사장을 지낸, 지금은 이제 뭐 하시나 모르겠네요.
네. 저기 한남대학교 경영학과 교수로 있습니다.
아, 교수로 있습니까?
네네, 그렇습니다.
이분도 깔끔한 술 매너와 그 깨끗한 뒤끝, 그러니까 뭐라 그럴까, 진선미가 되는 거죠.
양도 좋고 다 좋아. 다 좋아, 이분도.
양도 많고
그렇죠.
선하고 아름답게 진선미를 먹는 거죠.
예. 네.
그래서
분위기 아무튼 같이 먹는 사람 불편하지 않게 잘해주십니다.
주변에 술 친구가 떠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분도 서로 이제 먹고 싶어 하는 거죠.
아, 맞아.
그런 사람이라면 먹죠.
내가 아무튼 우리 송명학 사장하고도 술 좀 했는데 뭐 우리는 중간에 도망갑니다. 턱 까놓고.
끝까지, 끝까지 못 있죠.
못 있어요. 근데 이해를 해. 그걸 이해해 주시는 분이야.
그리고 이제 지금은 저 정세인 그 대전일보 기자 출신의 금강일보 주필을 지냈었는데 지금도 하시나 모르겠네요.
좋지. 아, 지금 이분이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이분도 숨어있는 실력자입니다.
아, 이분은 조용히 술 양 많더라고.
아주 술의 대가죠. 예. 양가 진, 선, 주사가 없죠.
예, 예, 없어요, 없어, 없어.
미까지는 제가 모르겠는데 미는 이제 좀 여유가 있어야 누구 택시비도 주고 택시 타는데 택시비 주고 대리운전비 야 여기 있다 야, 딱딱 주고 야, 야 치킨집에 가서 근데 그, 그거 잘 못하면은 뭐 저도 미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렇지. <laughs> 음,
잘, 잘 못해.
우리는 우리 우리 같은 사람 안 되고, 예, 우리 같은 안 되고.
안 돼. 그래서 어,
이, 이 아무튼 정세인 선배도 술 좀 있죠, 진짜.
그 다음에 이제 예. 케이비에스 대전 총국장을 지낸 곽영지.
아, 지금 이, 이부 곽영지 총, 전 총국장은 지금 이제 대전 목요 언론인 클럽 회장으로 있습니다.
아, 그래?
네, 목요 언론인 클럽 회장.
이분도 언론계에서는 알아주는 술 실력자.
깔끔하죠? 곽영지 선배도 술도 점심부터 드시는 분, 이분들은.
거의 진선미급이죠. 그러니까 진, 양도, 양뜨기도 많고.
예. 저, 예. 점심부터 드시는 분이고, 반주로도 드시면서 깔끔하지, 뒤끝이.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어, 한남대 홍보팀장으로 가 있는 전 한국일보 기자 출신이죠.
네.
전성우 씨도 예전에, 지금은 술을 한 잔도 안 한답니다.
아.
근데,
지금 전성우 씨는 이 집사람 때문에 이 교회를 다니기 시작해갖고 지금 저랑 교회를 같이 다녀요. 근데 최근에 승진하셨어.
아, 그러시구나. 그럼,
집사에서 권사님으로 <laughs> 승진하셨어.
음, 그렇죠.
그러니까 술 드시면 안 되지.
뭐, 어쨌든 간에 그 당시에 이제 그 교육계에서는 쓰리제이, 대학가에서는 쓰리제이.
예, 예, 예. 아, 그래요? 그, 그때 여기 전성우 씨가 꼭 들어갔죠?
예, 쓰리제이. 들어갔죠. 전성우 씨비에스 대전 본부장 지낸 지금도 있나 보 지영환.
또 누구야? 그 다음에 누구야? 아, 지영한 부장, 본부장.
예.
어, 이, 지금도 있어요.
그 다음에 연합뉴스 정윤덕 기자.
예. 연합뉴스에 저, 어, 예.
쓰리제이, 제이로 들어가는데 이분들이 엄청나게 그 알아주는 술 실력자입니다. 그래도
아니, 옛날에 걔는 어디 갔어? 홍, 홍정민이는 어디 갔어? 여우도 술 센데.
거기는, 거기는 안 들어갑니다.
안 들어가? 아.
왜냐하면 깔끔한 매너가 있어서 이 쓰리제이가 술자리의 신사로 통했다고 합니다.
음.
응?
짜증 신사.
그래서 이제 전성우 팀장은 이제 십, 십, 예, 신앙생활 하면서 술, 담배, 골프를 완전 끊었다고 합니다.
신앙생활 하면서. 아, 참, 그러네.
그래서 이제 또 이제 지나간 인물이지만은 대전에서 또 양철에 버금가는 사람으로는 이윤원 전 대전일보 사장.
예. 예. 네, 아, 이분도 이, 우리가 나중에 발굴이 된 분인데, 진짜 기록이 좋더라고요, 보니까는.
예. 말단 기자에서 이제 사장까지 오른 입지전적인 인물인데요.
그렇죠. 네.
이분은 이제 나중에 대전 시티즌 사장도 지내고 스카우트 대전 연맹장들 걸쳤지만은 술로는 한 시대를 풍미했던 그런 인물이다.
까지 지냈죠. 네. 아, 예.
지금은 연세가 이제 칠십 대 후반쯤에 가 있는데요.
그러네요. 예.
특히 이제 한산 소곡주를 증류해서 만든 그 오십 도짜리 한산, 예, 그 불소주라 그러죠.
아, 이분이 고향이 그쪽이요? 예, 한산입니다. 불소주.
요거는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실력자라고 합니다.
아.
요즘은 이제 뭐 아무래도 연세가 있고 하니까 술을 뭐 자제하는데, 자제,
아, 기록이 어떻게 나오는 게 기록?
이분이 이제 이천 년도에 그 대전 출신 김종구 법무장관이, 예, 법무, 우리 이윤원 사장도 이제 대구 출신인데요.
네. 아, 대구 출신은, 예, 예, 예. 그렇지. 홍선기 시장, 전 시장.
당시 이제 홍성기 시장, 심대평 기자, 한만호 대전 상공회의소 회장, 요런 사람이 서울에서 주최한 대전 충남 출신 검사들 모임에 갔었대요.
시, 아, 그렇지. 어, 그렇지, 그렇지. 아, 다 이제 한번 모여봐.
예, 딱 대전 충남 출신 딱 모여가지고 이, 이 그때 이윤원 사장이 한산 불소주 열다섯 병, 대병, 대병.
아, 네. 가지고, 아, 이거, 이거 대병으로.
예, 근데 그것만 먹어도 힘든데 여기에다 또 폭탄으로 맥주를 딱 섞은, 그러니까 불소주 폭탄주를 돌려서 육십여 명이 그때 참여를 했는데 이 검사들하고 대적을 해서 삼십여 명은 엎혀, 엎혀서 가, 나갔고, 예, 본인은 멀쩡하게 대, 대전으로 내려왔다는 그런 일화는 두고두고 지금도 회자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예. 타? 아, 죽인다, 이거. 야. 예. 예. 전, <laughs> 전사시키고. 야, 내려왔네. <laughs> 아, 죽인다, 그죠?
예?
야. 어?
그리고 이제 그 당시에 우리 지역의 최고의 술꾼으로 인정받는 분이 이제 선양소주, 지금은 맥키스 컴퍼니인데 거기에 백인기 전 사장님, 이분도,
예, 예, 예. 아, 백인규 사장님. 아,
어, 이분하고 대작을 해서 몸을 가누지 못한 백, 그 백인기 사장을 집에다 데려다 주고 본인은 멀쩡하게 집으로 이윤원 사장,
네. 음. 누가? 누가 그랬어? 이인원 사장이 <laughs> 백인기 사장을, 야, 대단하다, 진짜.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음.